오늘 팔십오 편 일 절에 포로된 자들을 돌아오게 하셨다. 왜 포로되었느냐? 다시는 어리석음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어리석음 때문에 포로되었다고 하는 사실이죠. 출바벨론 공동체가 그렇게 어리석음으로 돌아간다면 다시 포로가 돼야 되는 거. 출바벨론 이후에 역사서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죠. 에스라 귀한 공동체. 그들이 일 차 수신자가 되는 거죠. 시날 땅 죄악의 본거지. 다시 어리석음으로 돌아간다면 다시 출바벨론 했다 하더라도 다시 포로가 되고 다시 박탈당해야 되고 다시 묶여야 되고 다시 그발강가에서 울어야 되는, 다시 그 결과를 가져와야 된다는 거죠. 이것은 어리석음이 빚어낸 결과죠. 그 어리석음의 영어 번역 중에는 바보 같은 의미도 있다는 이야기죠. 다시 우리가 바보가 된다면 다시 포로돼야 된다. 바보의 유의어는 천치입니다. 다시 어리석음, 다시 바보, 다시 천치, 다시 등신으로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는 팔십오 편 팔 절에 이제는 말씀을 듣겠다는 겁니다. 이제 듣겠다면 영광이 머무르게 된다는 겁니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 맞췄다는 거예요. 들으면 인애와 진리가 만나고 의와 화평이 입을 맞춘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식을 버렸기 때문에 나도 너를 버리겠다는 거예요. 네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임을 잊어버려. 그래서 로암미가 된 거예요. 로암미, 내 자식이 아니야. 로루하마. 그렇기 때문에 인애와 사랑을 입을 수가 없어. 이스라엘. 그래서 흩어버릴 수밖에 없다고. 왜? 뭐가 없기 때문에 망한 겁니까? 지식. 우리가 말씀을 듣는다면 떠났던 영광도 돌아오셔서 우리에게 머무르시고 인애와 진리가 만나고 의와 화평이 입을 맞춘다. 그 내용은요, 내가 너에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너에게 장가들겠다. 호세아 이 장 십구 절에 이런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너에게 장가들겠다. 지금 결혼 지참금을 누가 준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준비를 하신다고요. 분별이 아니고 연합을 말하는 거죠. 연합의 지참금이에요. 우리가 시편 팔십오 편 결혼 지참금으로 호세아 이 장에서 서로 입맞추는 이 연합의 지참금으로 이해한다면 들을 때 연합할 수 있고 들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돌아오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진리는 땅에 솟아나 진리는 땅에 가득해진다는 겁니다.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공의가 하늘에서 막 내려와 땅은 산물을 낸다고 그랬어요. 앗수르 왕이 침공해온 주전 칠백이십이 년, 그때 예루살렘 성전의 구원과 죽을 병이 걸린 히스기야의 구원, 성전의 구원의 징조는 금년에 땅에서 난 열매를 먹게 될 것이고 내년에도 땅에서 난 열매를 먹게 될 것이고 삼 년째에는 씨앗을 심어서 난 열매를 거두어 먹게 될 것이 사인이에요. 그때 땅이 산물을 낸 것은 구원의 징조예요. 들으면 열매를 먹게 하시는 땅이 산물을 내는 구원의 징조의 자리가 되는 거지 쫓겨나는 자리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그러면은 그 성전을 향한 마음, 팔십오 편 육 절처럼 이렇게 주님을 기뻐하는, 이렇게 팔십사 편 일 절에 사랑하고 이 절에 사모하는 이 마음이 있는 자에게 마음의 시온의 대로 성전을 향해 가고자 하는 이 길이 마음에 있는 사람에게는 힘을 얻고 더 나아가 나아가면 갈수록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그래서 결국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성전에 나타나게 이르게 하신다는 거예요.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지 않으면 쓰러질 수밖에 없는 이런 갈급함을 가지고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을 때 그가 걷는 걸음, 그 성전을 향해 걸을 때마다 힘을 주시고 더욱 힘을 주셔서 그로 하여금 이르게 하신다는 거고 주님 앞에 나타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팔십사 편 대필자의 소원은 하나님의 성전에 하루를 살아도 나는 문지기로만 있어도 좋겠다. 그 기쁨으로 그것을 듣게 된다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함께 하시고 이제는 연합하게 하시고 진리로 가득하게 하시고 진리가 하늘에서 쏟아지게 하시고 땅은 구원의 징조인 산물을 내는 거예요. 그렇게 들음을 기뻐하셔서 이 시편 팔십오 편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응답의 열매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